적십자사 병원선 백년호 취항입니다. 이 백년호는 박 대통령의 하사금으로 마련된 것인데 서해 낙도 주민들의 무료 진료 봉사를 위한 병원선입니다. 칠십칠 년도 오일육 민족상 시상식입니다. 학예부문 본상에 서울농대 허문회 교수, 이십삼 년간 육종학의 연구개발에 전념하면서 통일벼와 철벼의 새 품종을 개발했습니다. 교육부문 본상에는 부산기계공업학교, 개교 십 년 만에 정밀가공기능사 천이백오십 명을 배출해 중공업 발전과 공업 입국에 이바지한 학교입니다. 사회부문 본상에는 이육주 여사, 대구에 사는 이 여사는 부실 중고등학교 다섯 개를 맡아 재건했습니다. 안보부문 본상에 대검의 한옥신 공안부장, 검찰에 몸담은 지 이십칠 년간 국가보위와 사회의 안녕질서 확립에 헌신해왔습니다.